안녕하십니까, 남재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 닭 물통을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이십 미터짜리 물통에다가 이게 수평 니플을 네 개를 달았습니다. 네 개를 달았는데, 예, 물이 너무 빨리 다 떨어지는 바람에 상당히 여러 가지로 복잡한 부분이 생겨서, 예, 이 마치 통이, 빈 통이 있어서 이 통, 큰 통으로 예, 이거를 옮겨서, 어, 교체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수평 니플을 풀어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닭이 의외로 물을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물을 하나 담아 놓으면 한 이, 삼 일도 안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, 이 통으로 한번 교체를 해서 활용을 한번 해보려 합니다. 자, 구멍은 예, 이게 팔 인, 팔 밀리미터짜리 입니다. 하나, 네 개를 설치해 보겠습니다. 됐습니다. 설치하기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. 아, 이 안에를 칼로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드릴로 구멍을 뚫은 후에는 여기 안에 이렇게 볼록한 요철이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여기를 이렇게 칼로 다듬어서 물 흐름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이렇게 반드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.
그렇게 하고 나서 니플을 이렇게 돌려서 오른쪽으로 감아 돌려줍니다. 완전히 돌리지 마시고 어느 정도 들어가, 한 반, 삼분의 이 정도 넣어서 돌려주시고, 다음에 이제 물이 새는 경우에는 더 고정을 해줘도 됩니다. 그다음에 이거 볼록 나오는 부분이 밑으로 아래로 향하게끔 해주시고요. 됐습니다. 가능하면 처음부터 물통을 만들 때 좀 큰 용량이 큰 통에다가 만드는 것이 이렇게 두 분 일을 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닭이 의외로 물을 많이 먹어서 이것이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네 개를 설치했습니다. 이제 물이 새는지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물을 담아 보겠습니다. 다행히 물은 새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잘 됐습니다. 그 수평 니플을 뭐 새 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어 이게 다른 데서 조심히 풀어서 다시 재활용해도 어 사용하는 데 큰 문제가 없는 것 같네요. 음, 자, 물을 다 담았습니다. 물이 잘 나오는데, 물이 잘 나옵니다. 이렇게 건들면 닭이 이제 부리로 이렇게, 이렇게 부리로 이렇게 건들면 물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물을 받아 먹게 되겠죠. 여기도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. 아, 잘 잘 나옵니다. 여기도 네, 잘 나옵니다. 이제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. 아, 잘 나오네요. 네, 성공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새로 설치를 하겠습니다. 네, 수평니플 어, 교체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